염원의 페이지를 펼쳐봐. 사랑이 방 정의를 위해
착하지? 보겠지.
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일어나. 걱정 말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또 봐.
꽃들아, 내일을 위해 피어나렴.
좋은 꿈 재밌게 놀자. 일어나.
이성을 잃은 건 다들 기다린다고. 고마워. 부디 기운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이 다음엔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
트리비사 간다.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 기억은 유성이 깨어주길 기다리네. 사랑으로 날 기억해줘. 세월이 긴 밤을 지켜주길. 눈 감지 마. 클로에 다시는 이별이 없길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이게 바로 영원이야.
더는 장난 안 다시 간다. 걱정 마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
눈 감지 마. 세월이 긴 밤을 지켜주길.
또 봐.